주시고 다 이번에 모든 일들 잘 해결되게 도와주실 건가 알려주세요. 도와주시나 알려주세요. 신령님이 다 금전문 해결되게 도와주실 거죠?
금전문 해결되게 도와주실 거죠?
지역이 어딘데?
몸이 앞으로 끄덕끄덕 움직이시죠?
네.
어휴, 움직이신다. 다 잘, 맞죠? 가만히 있어도 몸이 움직이십니다. 그러면은 다 하시는 일들이 잘 되게 도와주시나 알려주세요.
하시는 하고 있는 일 다 잘 되게 도와주실 건가요?
그게 얼마인데?
어휴, 몸이 움직이시죠? 다 도와주신답니다. 그래서 모든 도움을 주시고 할아버지가 일들이 잘 풀리게 도움을 주시나 알려주세요. 도와주실 거죠? 금전문 열리게 도와주시나요?
자기가 지가 나중에 자기 살아있는 동안에는 우리 같이 있다가 나중에 돌아가시면
신은 머리 뒤에 있습니다. 눈이 머리 뒤에 있기 때문에 쭉 잡아 당깁니다. 도와주실 거죠? 쭉 펴고 꺾인 대로 쭉 꺾으셔. 손을 쭉 펴 올리고 쭉 꺾으셔. 잘 되게 도와주실 거죠?
팔라고 그러려고.
600평 되는 거를 집터하고 그 터하고 사라고.